또, 또, 또? 와, 뭐야? 와, 고기 한 번에 4마리 잡았어요, 여러분들. 월척입니다, 지금. 한 번 더. 생수고요. 츠키 화이팅!
한 번, 자.
와, 청어 나왔습니다. 츠키 잘하고 있다. 내가 예전에 왕년에 할아버지한테 배운 강태공 기술이에요.
와, 너 진짜 잘한다, 츠키야.
으쌰. 봤지? 이 장화는 너 줄게. 이 장화 너 신어.
고마워.
으짜. 와, 여기는 참 쓰레기가 많아진 것 같아.
그치? 하지만 여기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.
그래? 나도 그래. 난 최근에 여행을 많이 갔다 왔거든. 으차. 그래도 여기 버섯마을이 제일 편안한 것 같아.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. 난 낚시 여기까지만 하고 집으로 돌아가 볼게.
알았어, 잘 가, 츠키야.
다음에 또 보자.
안녕.
이제 이거 잡은 거를 요리 아저씨한테 팔아볼게요.
잘 지내지, 츠키. 버섯마을 생활에는 적응했니?
여긴 평화롭네요.
여긴 참 평화로운 곳이지. 산 위에 있는 론도의 궁도장에 가보지 그러니. 하지만 그곳은 아침에만 문을 연단다.
오, 다른 데도 갈 수 있나봐.
저 장난감을 차지하세요. 티켓 있으세요?
네.
손잡이를 돌려봐요.
과연 요구르트 같은데? 코코넛 워터. 코코넛에서 나온 물입니다. 코코넛 워터를 얻었습니다. 네, 요리는 아저씨 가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이 컵라면을 사서 설산에 가면은 그 원숭이가 먹는다고 합니다. 일단은 혹시 갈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사놓을게요. 그리고는 이 물고기들을 다 팔게요. 오, 또 팔아버리고요. 물고기를 많이 잡아가지고 그래도 많이 벌었어요.
모카, 잠깐 차 한잔 할래?
좋지.
어서 앉아. 잠깐만, 아직 차 마시는 중이라서 말이야. 나는 느리거든, 거북이니까. 넌 토끼네.
안녕, 츠키. 잘 먹었어, 차. 일단은 낚시로 돈을 버는 게 일단 최고인 것 같고요. 그 오리알이 한 10개인가 그렇게 준대요. 또 이제 밤에 한번 와서 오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츠키의 모험이었고요. 당근을 또 많이 벌어서 또 이제 더 많은 걸 해보도록 할게요. 츠키의 모험이었습니다.